안녕하세요. 세력캐스터 백기사입니다. 오늘 영상 중요한데요. 지금 루닛 오늘 9% 정도, 10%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 급등은 급등으로 보이지 않는 수준에 있지만요. 그래도 주가가 시작한다는, 지금 막 10% 넘었네요. 주가가 좀 출발하려는 움직임 보여서 지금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영상 중요한데요. 루닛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좀 해결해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딱 하나만 짚어볼 건데요. 루닛 주가를 움직인 뉴스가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 결국 하나로 통일되더라고요. 이거 하나 말씀드려볼게요. 글로벌 확장, 그 다음에 규제, 이것이 대형 네트워크 도입으로 되는데 이게 매출로 찍히는 시점, 이 타이밍이 당겨지면 주가가 빨리 올라가고요. 늦어지면 이렇게 무너진다. 이거를 좀 주제로 말씀드려볼게요. 주식은요, 아시다시피 좋은 회사냐보다 증명이 찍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루닛이 그 증명 이벤트가 연속으로 뜨고 있거든요. FDA에 유방암 위험 예측 솔루션을 올렸죠. 그 다음에 RSNA에서 의사랑 AI 협업 판독 근거를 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에서 175개 의료기관 네트워크 공급 계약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제약사 다이이치 산쿄랑 AI 바이오마커 예측 모델도 같이 가고 있죠. 지금 여러 가지 뉴스가 있지만 채택에 따라서 규제와 임상 근거에 따라 매출이 일어나는 반복 매출, 매출 중에 반복 매출이 중요하겠죠. 계속 일어나는 이 퍼즐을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는데요. 루닛 그동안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예측도 많고 그랬지만 지금 꿈이라기보다는 루닛 주가 상승은 꿈이다 이런 말도 있죠. 근데 꿈이라기보다는 도입이 늘어나는 회사 이건지, 그럼 매출이 증명해주는 회사, 이 갈림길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같은 생각이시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루닛이 다음에 한번 더 급변하면 그때 여러분은 왜 움직였는지 설명할 수 있을까요? 있겠죠. 대부분은요, 움직이고 나서 샀기 때문에 그렇죠. 움직이고 나서요. 아, 이 뉴스였구나. 또 시장은 주가가 움직이면 뉴스를 찾아, 그 이유를 찾아서 맞춥니다. 그게 뉴스이기도 하고요. 나중 뉴스죠. 뒷북. 근데 그게 늦어요. 그래서 루닛은 특히 루닛의 변동성은 뉴스 자체가 아니라 타이밍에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FDA가 올렸다가 끝이 아니라 다음 스텝, 진척이나 피드백, 허가 이런 거에서 이제 시장이 흔들릴 거고요. 그 다음에 175개 의료기관 계약 것도요. 계약보다 큰 게 이게 확장으로 얼마나 확장으로 빠르게 이어지냐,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대형 파트너십도 협력보다 더 큰 거는 매출, 반복 매출 되는 거예요. 이게 언제부터 세게 반복 매출이 나오냐. 그래서 지금 시작은 이미 이제 했다. 시작은 하고 있다. 주가 상승 모멘텀은 붙기 시작했다. 오늘 또 주가 상승 뭐 10% 정도의 주가 상승 이걸 증명하죠. 잠깐 눌리고 있는데 좀 크게 볼까요? 좀 눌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상승 이제 출발한다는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방송을 찍기 이제 시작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게 비유를 하면 좀 쉬울 것 같은데, 맛집 가보셨죠? 맛집 줄이 있는데 이제 맛있다라는 소문이 이제 이 집 맛있다라는 소문이 있어 사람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가가 확 움직이는 거는 이제 줄이 딱 길어지는 순간입니다. 그럼 딱 보이죠? 줄이 늘어선 게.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달라붙어요. 맛있나 보다 하고 다 달라붙어요. 끊임없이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바로 주가가 확 움직이는 순간이 될 거고, 지금은 이제 줄이 이어질 재료가 하나 둘씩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방금도 한 대여섯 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더 말씀을 드리면 정부 시장 프랑스 B2G에서 입지 강화가 되고 있고요. 프랑스에서 특히 좀 입지가 강화되고 있고, 입지. 그다음에 중동 사우디의 병원 공급, 그다음에 미국 네트워크 175개 의료기관 계약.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여기서 불안해하는 포인트도 알아요. 뭐 적자, 그다음에 또 잠깐 올랐다가 또 떨어진다. 계속 적자니까 못 간다. 그래서 이 걱정이 왜 나오냐면, 루닛은 매출이 성장해도 손실이 같이 커진 구간이 확실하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전환사채 같은 자금 조달 이슈도 있었죠. 시장은 이렇게 반응하는 겁니다. 도입이 매출로 빨리 찍히면 된다. 근데 늦어지면 흔들린다. 그래서 여기서 매매는 원칙이 필요할 거예요. 그냥 따라 붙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눌릴 때 매수해서 올라가는 거. 그래서 원칙 매매가 중요하고요. 여러분들 세력캐스터와 함께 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을 것 같습니다. 수익 나는 계좌가 목적이겠죠. 자, 정리해 볼게요. 루닛은 호재가 많아서 오른다기보다는 증명 타이밍이 바뀌면서 오를 건데요. 그래서 내일이든 모레든 이제, 내일이든 모레든 주말이죠. 다음 주 월요일이든 화요일이든 다음 이슈가 뜨는 순간 이제 선택을 할 시간이 옵니다. 위에서 따라가기는 좀 이렇게 부담스러울 수 있고, 꺾여서 이제 분명히 이렇게 기존 매수하셨던 분들이 많잖아요. 이런 순간들 또 이런 전 고점도 꽤 위에 있고요. 그래서 이게 섣불리 지금 뭐 제가 평단을 낮추자 이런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렵지만, 그래도 내 돈이 걸려 있고요. 계좌에 마이너스가 크게 찍혀 있기 때문에 감히 타점을 받아서 평단을 낮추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야, 내 돈이잖아요. 버릴 수 없잖아요. 그거. 그 마이너스 막 30%, 40% 찍혀 있는 거, 또는 뭐 작게는 10%, 찍혀있는 거 버릴 수 없는 소중한 내 돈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버리지 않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매도하지 않으셨고 방송을 보고 계시는 걸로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마이너스 40%인 거, 그러니까 타점이 상승할 때, 그러니까 추가 매수도 상승할 때 해야 되잖아요. 왜냐면 내 추가 매수한 돈도 100만원 온전한 내 돈이잖아요. 그거 떨어질 때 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오를 때 사야죠. 이 100만원 오를 때 사는 거 가지고 이익 보고, 예전에 100만원 샀던 거 손실 나는 거 메꾸고, 그래서 돈돈 쳐가지고, 그러니까 상승의 모멘텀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번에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매우 크다. 그러면은 100만원 예전에 매수하셨다면 400만원 추가 매수하는 거죠. 그러면은 5분의 1로 확 낮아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금방 그 손익분기점이 오죠. 따라서 이런 손익분기점에서 뭐 탈출하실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일부 정리하신 다음에 400 정리한 다음에 100만 남겨놓을 수도 있고, 이런 전략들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타점 신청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루닛 변동성이 이제 시작되려고 하고 있고, 이런 타이밍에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께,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는 것이 매우 유효하다고 판단이 되어가지고 방송을 켰고요. 지금 우리 루닛 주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한번 해보시고 타점 받으셔가지고 이러한 우리 손익분기점을 좀 땡기는 그러한 좀 순간을 앞당겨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뒷부분에 보너스 영상도 있으니까 지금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뒤에 영상도 참고하셔가지고 세력캐스터에게 타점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되겠네요. 여러분, 파티가 열립니다. 수익률 파티요. 80% 수익과 불만이 가득한 구독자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파티에 가고 싶으시죠? 파티에는 맛있는 음식, 즐거운 이벤트들이 있어요. 파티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파티가 어디에서 열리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쯤 열리는지 알아야 하죠. 이건 제가 방송을 통해 알려드릴 수 있어요. 어느 종목이 앞으로 크게 상승할 거고 언제쯤 매수해야 하는지 방송해 드리니까요. 파티의 특성이 뭘까요? 자, 어디서 언제쯤 열리는 건 알아. 그런데 이 파티가 언제는 좀 빨리 열리고 언제는 좀 한참 뒤에 열려요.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파티장 문 앞에서 주구장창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런데 그 사람이요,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보면서 유튜브 방송으로요, 파티장 문 열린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하는데요. 여러분이 안 들어요. 여러분이 관심을 딴 데 두고 있는데 그게 들릴까요? 안 들립니다. 그래서 타점 문자 신청 미리 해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타점 신청 미리 해두면 파티장 문 열릴 때 세력캐스터가 문자 보내줘. 문자 받으면 방송으로 내용 확인도 해. 매수 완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문자 타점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파티장에 들어왔다고 해보죠. 파티장에서 불기둥이 올라오고요. 너도나도 수익을 즐기면서 신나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이때에도요, 세력캐스터가 파티장에 폭탄 떨어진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해. 이때 이 방송 들립니까?
파티장 소음이 너무 심해서 안 들립니다. 이때 미리미리 세력캐스터의 번호를 저장하고요. 타점을 신청해 놓은 분들은요, 세력캐스터의 연락을 받고 세력의 매도 폭탄 떨어지기 전에 파티장에서 나옵니다. 뭐 들고요? 수익금 들고 나옵니다. 010-7730-8354. 여러분의 수익을 위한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 거예요. 예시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 방송을 통해서 하이젠 R&M을 알게 되고요. 타점 신청을 해서 매수하신 분들, 매수가는 유튜브 방송으로 남아있는데, 자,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39,150원에 매수했어요. 장대 양봉이 나온 날 매도합니다 라고 방송해드리면서 69,200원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유튜브 방송으로도 이렇게 남아있어요. 80% 수익이었습니다. 그런데 불만이 많았어요. 가장 큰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내일도 오를 것 같은데 와, 왜 파냐고 하는 거였죠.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보이시죠? 그날 이후로 저는 구독자분들의 감사 연락을 수도 없이 받았습니다. 너무나 고맙다고요. 최고점 매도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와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 미리 알고 싶지 않으세요? 미리 들어가서 수익 즐기다가 세력캐스터 연락받고, 그래? 오늘 팔아? 좋아. 수익 많이 났네. 이렇게 주식하고 싶지 않으세요? 아등바등, 잘못 물렸네. 손절해야 되나? 조금 기다리면 오르지 않을까? 계속 이렇게 주식 하실 건가요? 현명한 여러분들은 결코 주식으로 인해 불안한 삶을 선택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해요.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고요. 수익에 대한 열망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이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 하면 됩니다. 세력캐스터에 타점을 신청하세요. 010-7730-8354 이 번호를 세력캐스터로 저장하시고요. 파티 타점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초대장을 드립니다. 그 순간은 바로 지금이에요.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란 걸 절대 아끼지 않는 분일 겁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기회를 마주하게 만든 거예요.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설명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메가 트렌드를 잡아라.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요, 조용히 움직임을 시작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 뒤에는 메가 트렌드가 있죠. 여러분들, 최근 메가 트렌드인 반도체와 로봇의 사이클을 다 최저점에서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는 다음 트렌드 뭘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또 어떤 트렌드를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메가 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고요. 제 연락처로요. 메가 트렌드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메가 트렌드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메가 트렌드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고 댓글로 메가 트렌드 남기신 분들은 제가 다음 메가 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세력캐스터 토르는 정말 메가 트렌드를 맞춰냈나요? 검증을 해볼게요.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네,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주가가 28,000원이에요. 주가가 상승할 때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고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맞아요. 주가가 초급등해서 147% 폭등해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휴림 로봇은 잭팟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이 영상 조회수가요, 단 35회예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왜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면서. 하지만 저는 이 영상 1분 30초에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크게 갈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핵심 한번 볼게요.
3,000원대까지 많이 올라왔지만 이 하락은 길었고 이 상승은 아직 짧습니다. 즉 이 상승의 연속성은 계속 이어질 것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자, 들으셨네요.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기회라는 사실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3,000원이던 주식이 여기에서 뜬해버렸습니다. 자, 메가 트렌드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저는 계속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메가 트렌드라고요. 메가 트렌드라고 댓글 남기시면서 제 연락처 7730-8354 보이시죠? 여기로 메가 트렌드라고 문자 신청하면 됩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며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 메가 트렌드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메가트렌드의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맞아요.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맞죠? 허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메가트렌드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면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에게 둘도 없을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으세요. 어디서 어떤 종목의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문자로 메가트렌드. 다음 메가트렌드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시기를 선사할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